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1분 1초가 감사한 여자 빅마우스TV 이미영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감사의 문화를 함께 만들어가는 우리 빅마우스TV 채널의 빅사모 가족 여러분들 늘 감사드립니다. 감사일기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267회 감사일기 낭독. 월요일 동요로 소통하는 새벽. 영하 5도의 날씨 핑크빛 방송실에서 소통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아픈 언니와 사무적인 일들을 함께 정리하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든다. 왜 이렇게 바쁘게 정신없이 살아갈까? 마음의 여유를 더 가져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삶을 하나씩 정리해 가는 거, 우선 집안을 대폭적으로 정리를 해봐야겠습니다. 비우는 연습은 청소가 제일입니다. 비움을 즐길 수 있어 감사합니다. 별이 빛나는 밤에 추억의 음악 다실이 널리 널리 알려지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빅마우스 TV를 통해 심신의 쉼을 찾을 수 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최선을 다할 수 있는 마음을 다질 수 있어 감사합니다. 감사일기를 따뜻하게 해주시는 빅사모 가족 여러분, 마음을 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서정 교수님 감사합니다. 저의 피곤함을 아시고 늘 머리 케어를 해주시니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덕분에 몸이 가볍습니다. 누군가가 알아주고 감싸주는 마음이 참 감사합니다. 정재님, 영범님, 아카시아님, 페이크솔님, 나야묵님, 형우님, 오빠님, 엘시스터님 소중한 후원 감사드립니다. 내일 밤 8시, 오늘 밤이죠. 오늘 밤 8시 별이 빛나는 밤에 추억의 음악다실에서 만나요. 네, 우리 빅사모 가족분들의 감사일기 낭독 오늘은 우에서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제91회 감사일기. 빅사모 가족 여러분, 하늘바다님, 페이크솔님, 숙자님, 선희님, 토리님, 조아님, 소리님, 보너스님, 한마음한뜻님, 나야묵님, 존경하는 빅마우스 방장님, 소수의 인원으로 소통창을 만들어 가시는 님들에게 고마움을 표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빅마우스TV 채널에서 저의 마음이 치유가 되었어요. 감사라는 단어로 빅사모 가족님들의 일기와 빅마우스님 소통방송으로 아팠던 시절들을 극복하고 지금은 아주 정상적으로 감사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채널에 애정이 많이 있습니다. 방장님뿐만이 아닌 우리가 함께 한다는 거, 함께 소통과 공감으로 2025년을 보냈고 다가올 2026년을 만들어 갈 수 있는 따뜻함에 설렘이 있답니다.
오늘의 숙자님의 일기 속에서 서로의 따뜻함을 보고 또 감동했습니다. 우리들의 방은 핑크빛 사랑방이 맞습니다. 앞으로도 감사를 실천하고 감사를 알아가는 우리들의 공간에 함께해요. 얼씨구 좋다. 동요는 약이다. 우리는 함께다. 의리얍. 구호처럼 덕분에 감사한 마음을 더 가져보는 따뜻한 밤입니다. 모두 감사드립니다. 하트 받아가세요. 페이크솔님 따라 해봅니다. 네잎클로버 받아가세요. 네, 우리 감사한 삶의 창님의 감사일기 정말 감동입니다. 우리 빅사모 가족분들, 감사일기에 참여하시는 분들, 감사일기 댓글 속에서 뜨거운 사랑을 보내주시는 분들 정말 진심으로 너무너무 모두 감사하죠. 또 들어주시는 모든 우리 빅사모 가족 여러분들 늘 한결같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한 삶의 창님 하트 받아가세요. 하트 받아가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토리님의 감사일기. 빅마우스 방송을 통해 감사를 다시 일깨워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는 계절도 시간도 없습니다. 감사는 어느 곳에서든 캐낼 수 있는 마음 따뜻한 선물입니다. 어느 때든 어느 곳에든 감사를 캐어내면 감사가 되고 불평을 캐어내면 불평이 나옵니다. 부족하여도 감사를 품은 사람은 감사를 낳고 풍족하여도 불평을 품는 사람은 불평을 낳습니다. 감사는 소유의 크기가 아니라 생각의 크기이고 믿음의 크기입니다. 소유에 비례하는 감사는 소유에 비례한 불평을 낳고 믿음의 감사는 조건에 매이지 않아 세상을 행복하게 하고 자신을 풍요롭게 합니다. 감사한 만큼 삶이 여유 있고 따뜻합니다. 감사할 줄 알면 삶이 바뀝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소중함을 되새기며 마음속에 잠들어 있던 감사의 마음을 깨워주신 빅마님과 빅사모 가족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의리야. 너무너무 멋진 감사는 소유의 크기가 아니라 생각의 크기이고 믿음의 크기이다. 우리 토리님, 너무 멋있는 거 아니십니까? 아, 우리 토리님 따봉입니다. 토리님 감사합니다. <laughs> 덕분에 웃을 수가 있고 덕분에 행복합니다. 우리 토리님 감사드려요. 하늘바다님의 감사일기. 443일 일상이 리셋하는 마음으로 하루의 변화를 몸소 체험해봅니다. 조그마한 선택 하나가 우리 생활의 리듬을 변화시킬 수 있고 반복되는 습관이나 감정을 달리할 수 있으니 이 얼마나 멋있는 체험입니까?
어제와 비슷한 오늘이언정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좀 더 천천히 조금 더 자신을 돌볼 줄 아는 여유가 있었으면 합니다. 일상의 변화가 거창하지는 않지만 작은 변화로 같은 하루를 시작하면서도 그 느낌은 많이 달라질 것으로 생각됩니다. 우리가 지나온 시절을 곱씹으며 계획보다는 감정으로 잘 해낸 일보다는 버텨낸 날들이 더 많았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래도 우리는 여기까지 완벽하지는 않지만 많은 것을 배우고 느끼며 뒤돌아볼 수 있는 여유도 생겼다고 봅니다. 한 해를 보면서 보내면서 힘든 여정도 있었지만 잘 살아왔다는 긍지를 가지면서 지나온 시간을 소중히 간직해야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보냅니다. 하늘바다님, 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늘 리셋하는 월요일, 우리들의 이야기 속에서 월요일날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늘 함께하는 그 한결같은 마음에 늘 감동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보너스님의 감사일기. 116일 월요일 몽롱한 상태로 버스 타고 출근 완료. 이렇게 일을 할 수 있는 에너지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자리에 편지와 에너지바까지 누가 갖다 놓은 거지? 고등학교 때, 중고등학교 때 많이 해본 친구들의 많이 또. 회사에서 이런 적은 처음이라 당황스럽네. 그럴 시간에 파일 한 번 더 봐주지. 수정본은 또 내가 해야 되잖아. 이구, 약기운 때문에 몽롱한 상태까지 있어서 힘든데 당분간은 부장님께 말씀드리고 오전 10시 출근, 오후 4시 30분 퇴근하기로 했어요. 부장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누군진 몰라도 에너지바 편지 감사합니다. 감사일기 끝. 와, 에너지바와 편지. 그 마음 동안 귀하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보너스님 얼마나 귀하고 예쁘고 소중하면 조용히 그렇게 에너지 내라고 그런 편지와 함께 보냈을까요? 사랑을 많이 받고 있어요. 우리 보너스님 감사해요. 헥터님, 빅마우스TV 여사님 정말 최고세요. 헥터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함께 지금 한 1년 가까이 헥터님께서 이렇게 빅마우스TV 채널에서 댓글을 달아주시는데요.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선희님의 감사일기. 보통의 하루 감사합니다. 가족들 출근 후 운동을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점심때는 친한 언니들과 연말 모임이라 초밥을 먹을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세월이 얄미울 정도로 빠릅니다. 앞자리 숫자가 바꿔진다 생각하니 사실 얼마 동안은 적응도 힘들고 기분이 뭔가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결심했죠. 나이는 잊고 살자. 누가 내 나이를 물어보면 모른다 해야지. 그런데 소리님이 어떻게 해야죠? 요즘은 적응했다. 뭐가 중한디요? 나이가 뭐가 중한디요? 우리 빅마우스님, 빅사모 가족 여러분들 날마다 웃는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요. 뭐가 중한디요, 선희님. 그쵸? 그쵸? 네, 우리 선희님의 감사일기를 읽으면 저도 모르게 입꼬리가 막 올라가요. 그래서 여기에 주름이 생겨요. 우리 선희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우리 선희님. 숙자 꼬마 언니, 오늘도 동생들이 보고 있고 있는데 받침도 틀리고 창피해도 또 감사일기를 씁니다. 무식이 용감합니다. 남동생이 보고 있어요. 또 갈등이 되네요. 어쩌야 할지. 어차피 시작한 내년 2월달이 꼬마 감사일기 1년이 되는 날이에요. 그냥 계속 해볼게요. 남동생아. 누나 감사일기 빠질 수 없다. 딱 두 번 일기 빠지고 여기까지 달려왔는데 남동생 때문에 갈등 안 느끼고 계속 난 쓰고 싶다. 미영님, 신경 쓰게 해서 미안해요. 갈 때까지 가보는겨. 일단 남동생 이 누나 마음 언젠가는 네가 알 거야. 왜 여기다 이런 말을 쓰는지 누나가 살아있다는 증거를 남기고 싶다. 남동생아, 이해 바람. 누나 것 보고 좋아요나 눌러라. 히히. <laughs> 남동생님 안녕하십니까. 빅마우스 이미영입니다. 우리 숙자 언니에게 이런 공간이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들의 인생은 내가 만들어가고 내가 찾아가는 것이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숙자 언니가 이 공간에서 웃을 수 있고 울을 수 있고 속을 이야기할 수 있는 이 공간이 너무 귀하지 않나요, 남동생님? 언니에게 용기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정말 숙자 언니, 우리 빅사모 가족분들이 숙자 언니 정말 귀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마음 하나 진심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남동생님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숙자 언니 아자아자 화이팅! 갈 때까지 가보는겨. 우리는 무서울 게 어딨어. 힘든 애기도 낳는데 우리가 무서울 게 어딨어요. 그쵸? 숙자 언니? 우리는 무서울 게 없어요. 예, 저는 세상에서 제일 힘든 게 애기 낳는 게 제일 힘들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린 그것을 다 이겨낸 사람들입니다. 숙자 언니 화이팅!
스탠다 21 21님 감사합니다. 프라다 칼로 감사일기 낭독한 프라다 칼로입니다. 감사합니다. 소리님의 감사일기. 하루하루가 무탈하니 감사합니다. 감사일기 쓰는 시간이 빨리 다가오니 감사합니다. 에휴. 작은 것에도 감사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날씨가 흐리고 춥네요. 내일은 비와 눈도 온다고 하네요. 빅마우스 가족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 하루하루가 행복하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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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님 늘 감사드립니다. 오늘 눈 오면 안 되는데 저 눈 맞고 서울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하죠? 걱정이 됩니다. 운전 잘할 수 있게 우리 모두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소리님 감사합니다. 조아님의 감사일기. 겨울이라 땅이 얼어서 작업하는데 불편함이 생기지만 그런 가운데도 열심히 일할 곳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하루의 건강, 하루의 일터 감사함으로 채울 수 있는 오늘 하루의 삶이 소중하고 감사합니다. 연말이라 다들 바쁜 일정이 많으실 줄 압니다. 몸 건강, 마음 건강 더욱 잘 살펴주시어 아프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조안드림. 조아님, 많이 감사합니다. 어제 일하시고 많이 힘드셨죠? 많이 추운데 무거운 거 많이 드시고 정말 힘든 일 많이 하시는데요. 늘 건강하시고 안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감사일기 낭독을 오늘도 편안히 이렇게 할 수 있는 이 우리들의 사랑방 이 공간이 있어서 정말 감사하고 우리 빅사모 의리 찐편님들의 그 고마움과 감사함을 잊지 않겠습니다. 저는 오늘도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비움, 욕심, 그런 두 단어를 생각을 하면서 정말 내 마음의 그런 욕심들을 편하게 내려놓으면서 편하게 방송인으로서 급하게 가지 않으려고 하는 그 마음을 또 한번 되새김질을 했습니다. 초심을 잃지 않고 우리 감사라는 단어를 생각하면서 아름다운 마음, 감사의 마음을 늘 지닐 수 있는 제가 되겠습니다. 모두 우리 빅사모 가족분들 덕분입니다. 오늘 감사일기 낭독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1분 1초가 감사한 여자 빅마우스TV 이미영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